지금은 장흥 포항지로 낚시로 왔어요. 여기는 배스도 많고 배스가 퍼진 지가 약 한 8, 9년. 사이즈도 좋습니다. 배스가. 겨울과 봄에는 배스 낚시, 여름과 가을에는 가물치 낚시. 근데 여름에는 같이 물죠. 배스랑 가물치랑. 배스도 커요. 그리고 심심하지가 않고 좀 가물치 잡는 사람한테는 별로지만 배스인한테는 또 재밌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네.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옮기려고요. 지금 저쪽 좀 약간 등바람을 지게 해서 해봐야 되는데 바람 방향이 너무 자주 바뀌고 너무 세요. 심하게 세요. 그렇지만 얘기를 한 것이 인철형하고도 얘기를 했지만, 이거는 바람은 극복하는 거라 했습니다. 브레이크로 꽉 잠그고 무거운 루어로 꽂아서 던지는 그런 식으로 해서 한 3, 40m 권만 해서 뒤져보겠습니다. 자, 파이팅! 오예.